자, 여러분. 아, 아, 야, 이렇게 하면 안 돼. 인위적이야. 한 명이 주인, 예, 자연, 우리 친구야.
자연스럽게.
우리 자연스럽게
아,
우리 그냥
하민이가 시작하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뭐야, 이미 시작한 거 아니야? 플레이브의 아지트를 공개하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못해?
뭐야? 저거 뭐야?
아, 줘봐. 내가 할게. 너 브이로그 끼가 없다.
뭐야?
잘 봐.
감사합니다.
뭐 읽겠습니다.
사랑해요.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 플레이브 친구들을 소개해 주려고 하는데요.
어.
이곳은 플레이브의 아지트입니다. 호! 자, 어, 어디 그렇게 멍멍한 표정을 짓고 계십니까?
잘하네. 에?
멍멍한 표정을 짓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멍멍이.
저 저는 그런 표정 지은 적 없습니다.
저기 카메라 보 카메라 보세요. 네. 그럼 어떤 표정 지었죠?
저는 상남자 표정.
상남자 표정 한번 보여주세요.
네.
자, 삼, 이, 일.
한노하민.
어, 멋있는데?
<laughs>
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또 저희 뭐 보여줄까요? 어, 예준 씨 아닌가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어, 뭐, 뭐 하는 거야?
어, 예준 씨, 네.
촬영하는 거야?
네, 지금 저희 그 브이로그 찍고 있어요. 네, 브이로그 찍고
오,
아,
있습니다.
브이로그.
이거 V 한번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자, 이거 어차피 컷 편집 할 거니까 그 평상시에 하던 뭐 말들 말씀 안 하셔도 돼요.
안녕하세요. 네. 평상시에 하던 말이요?
네, 나쁜 말들 많이 하시니까.
아,
네.
아, 뭐 물고기 생선을 꺼내 먹어?
아, 아. 뭐, 나, 네?
<laughs> 네, 그냥 뭐, 야, 저 생선 잡아 먹을까?
생선 잡아 먹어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뭐 어떻게
아,
네, 잡아 먹어요?
생선 뭐 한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아.
네, 생선 어, 진짜 봄이 왔으니까 진짜 봄도다리 꼭 드세요, 여러분들.
네.
진짜 꼭 드셔야 돼요.
이거 진심이다.
아, 나쁜 말.
<laughs> 이거 진심이야.
진짜 나쁜 말이다.
이제 곧 철입니다.
여러분,
진짜 나쁘다.
네.
철입니다.
이게 남예준의 본체.
어.
아, 남리다의 실체.
이게 남예준이야. 속지 마세요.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다
예.
네.
넘어가겠습니다. 어, 아니 이거 밤비 씨 아니에요? 어, 뭐야?
여기 여기서 뮤직비디오 때
껌, 껌 씹고 있어요?
아.
어허.
뭐야?
네? 뭐 뮤직비디오 때 뭐예요?
뭐예요?
이 형이 시비 걸었어요. 티비 보고 있는데.
시비 걸었어요?
네.
뭐라고?
아, 진짜 못됐네.
형이 시비 걸은 게 뮤직비디오에 그대로 나갔더라고.
어.
어떻게?
그때 형이 나 막 밀치고.
아, 그게 아니고 너가 나 괴롭혀서 내가 방어한 거지.
네. 무슨 방어를 해요?
방어가 또 맛있잖아요.
방어가 또
아, 방어가
네.
철인가요?
철인가요?
방어는 이제 철
방어, 야, 방어 한번 얘기해, 방어
아, 방어 철
지났고,
한번 얘기해 주세요.
지났어요.
방어.
예,
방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어, 예.
이제 십일월 말부터,
있어요? 네, 네,
예.
예, 이제 십이월 이제 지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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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방어는 이제 안
예.
네, 네.
나옵니다. 예, 구하려고 해도 구할 수가 없어.
아, 네.
아, 방어 철이 또 지났어?
근데 그, 우리는 방어 먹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예준이가 바다 가서 잡아오거든.
아, 그건 또 가능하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냥 가서 잡아와요.
예.
그 다음에 바로 맛있게 먹세요.
한노하민.
저기요, 그 마법으로 그렇게 여기 소파를 뚫고 그러시면 안 돼요. 예, 어, 예.
어!
어!
어쩐지 다리가
괜찮아요?
예, 예.
어쩐지 쓰라리죠.
아프더라.
예.
와, 진짜 너무 아팠다.
괜찮아요?
그러시,
와.
예, 그렇게 되면 안 돼요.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러시면 안 돼요.
네, 죄송합니다.
자, 여기 뒤에 여기 또 칠판.
네. 아,
아, 여기 또
여기 우리가 또 이제 한번 소개해 줄까요?
저 말고요?
아, 아, 아 우리 은호 씨, 아, 은호 씨, 아, 방 한노하민, 오, 한 번에 두 명의 인사를?
<laughs> 한노하민. 네.
오, 좋은데?
안녕 하민. <laughs>
한노하민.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 재밌어요.
뭐가 재밌나요? 여기 여기 이거 <laughs> 아스테룸 아지트는 뭐가 재밌나요?
아, 여기서 이제 저는 슬로우 스테이션도 많이 하고요.
어, 슬로우 스테이션. 어, 엄청 느리, 느려요 많이?
네, 그 여러 가지. 네, 슬로우.
<laughs> 슬로우 헬스는 요즘 해요?
<laughs> 저 슬로우 헬스는 여기서 안 하고요.
네.
요새 조금 사실 요새 너무 바빠서 콘서트 준비 때문에 조금 덜 하긴 했는데 열심히 해야죠.
음. 아, 슬로우 헬스를 못했구나.
좀 빠졌어요.
그럼 쓰, 쓰리블록은 자주 먹어요?
네, 조금. 쓰리블럭도 요새 많이 못 먹었는데
너무 못 먹었어요.
뭐라고요?
쓰리블록.
쓰리블럭 삼겹살 감이 있으면 알아들어야죠.
쓰리블럭? 아,
어, 그 몰랐어요?
알았죠.
<laughs>
네.
아, 진짜 채, 채밤비 진짜 센스 없어.
<laughs> 알았어요.
아, 아, 여러분, 자, 이 뒤에 칠판 보이십니까?
네.
여기가 아스테룸의 지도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아닌가? 아스테룸 지도 맞지?
어?
네.
맞지?
어?
어, 논중화물?
네, 아, 아스테룸 지도 아닐 수도 있고 나도 모르겠어요.
어?
여기 또 뭐 여기 티비, 여기 냉장고, 여기 좀 소개 좀 해주세요.
티비,
네, 네, 네.
여기 여기 안 돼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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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여기는 안 돼요. 여기는 안 돼요.
냉장고,
아, 아 그래요? 아,
<laughs>
컴퓨터 팝니다.
아, 아 그래요? 자, 아, 여기 이 층 있다.
냉장고,
아, 저기 나 아,
우리 이 층.
예.
올라가고 싶다.
네, 이 층 한번 올라가 볼래요?
컴퓨터,
예,
밤비 씨
가볼게요, 제가.
가봐요, 가봐요.
한번 올라, 올라가 올라 볼래요?
세탁기 팝니다.
네, 밤비 한번 올라가 볼게요.
제가 한번 가볼게요.
네, 한번 가볼게요. 네, 네, 한번
아, 여기가 아니구나.
컴퓨터,
잠깐만요.
가볼게요. 네, 아, 안 보여요?
냉장고.
아니요, 보이는데 제가 눈이 뒤에
네, 아까, 네, 네, 보여요?
아,
달려가지고.
아, 뒤에 달렸구나.
아, 아, 맞다,
예, 예.
아, 거기까지만
맞다, 맞다.
예.
해.
어떻게 가버려 말어.
어, 예. 어, 한번 올라가,
어떻게?
It's
올라가, 올라가 봐, 올라가.
아유, 오늘 오늘 안 돼.
beautiful
오늘 안 돼. 오늘 여기까지.
아, 위에 귀신이 있어요?
life.
네, 오늘 여기까지.
아, 무서워서 안 돼? 아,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네.
야, 그거 뚫고 구르면 안 된다니까.
어. <laughs>
마법이 없으면은 저 계단 못 올라가잖아요.
예. 예.
그, 그, 그 장면 알잖아요.
네.
뷰티풀 라이프 때 마법 써줬잖아, 내가.
그 그거는 이제 기를 모아서 한 번만 쓸 수 있었던
네. 아, 맞아, 맞아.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좀
잘하시는데요, 형?
잘하지?
되게 인위, 인위적으로 되게.
플레 형 플레이 브이로그.
<coughs>
플레이 브이로그.
네.
오.
오!
플레이 브이로그.
브이로그.
어, 얘 센스가 좀 있어.
플레이 브이로그.
플레이 브이로그.
플레이, 플레이.
브이로그를 플레이한다.
여러분, 플레이 브이로그.